무선 모형 알씨라이프, 자, 리얼 라이프 알씨라이프입니다. 저기 엘이디까지 해가지고요. 어, 아까 왔다 갔다 움직이기도 했는데, 전진 한번 해볼래요, 전진? 아, 후진! 후진 한번 해보세요. 후진 믿을게요, 후진. 후진, 바로 전진, 전진! 전진! 오, 좋아. 야, 여러분, 이 오렌지색, 자, 리틀보이. 어, 오렌지 색깔 옷에다가 오렌지, 오렌지 색깔 옷, 오렌지, 혹시 오렌지족?
네.
너 오렌지족이야?
아니요.
오렌지족, 야, 오렌지족 여러분 한 이십 년 전에 오렌지족, 저 압구정동 오렌지족이라고 있었는데, 네가 오렌지족이구나. 그치? 아니야? 아, 그냥 주황색 입은 거죠? 자, 우연의 일치. 자, 평행이론. <laughs> 자, 평행이론. 잘할 수 있겠어요? 자, 점프부터 먼저 하지 마시고. 자, 넘어오는 것부터 할게요. 넘어오는 것부터. 자, 넘어오는 거. 잘하면은 저도 뒤에서 빵빵거려 잘 갈게요. 자, 우선, 저, 후진, 살살, 어, 전진, 전진. 와, 이게 과격하게 하지? 자, 앞으로 오면서 부드럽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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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드럽게 점프! 점프! 아이고. 또 삼촌이 도와주는구나, 삼촌이.
야, 세게 해야지. 앞에, 요 앞에서 세게 해야지.
그치, 앞에서는 도움닫기 시켜서 도움닫기 와서 점프를 해야 돼요, 점프를. 자, 돌아오세요. 자, 삼촌이 이렇게 찍어주세요. 내 옆에서 같이 해줘야 돼.
예. 방향을 잡, 일자로 가야지, 일자로. 한 번에 끝내자, 주민아. 야, 이 가운데로 가야지.
가운데로. 잘하고 있는데요? 다 잘하고 있는데요?
어, 그래.
그렇지. 어, 좋았어.
한 번에 끝내.
점프!
오, 이번에 좋았다. 이번에. 어, 야, 제일 잘했다 때문에.
나이스 샷.
됐어, 이제.
박수 칠 때 떠나라.
<laughs> 박수 떠나라.
<laughs> 여러분, 박수 칠 때 떠나라. 알죠, 여러분? 박수 칠 때 떠나다. 자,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가자, 이제.
아, 잘했다, 야. 자, 여러분, 이거 하기 전에 한 오 분 정도 약간 연습 있었어요. 자, 항상 오렌지족, 오늘의 오늘의 족, 박수 칠 때 떠나라. 잘했어요, 어때요?
감사합니다, 그래야지.
잘했어요? 오케이. 야, 고개 갖다가 만들가.
감사합니다, 그래야지.
잘했습니까? 네. 오케이. 다시 한번 네?
네.
네. 자, 여기 있습니다. 자, 삼촌 선물. 예, 아빠 선물 능가하는 삼촌 선물. 자, 엘이디까지 장착한 유튜버였고요. 점프 연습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diff 작용도 되는 그런 차입니다. 오케이. 짠! 엄지손가락 눌러주세요. 엄지손가락 눌러, 아, 누르려고? 야, 그래.
감사합니다, 그래.
짠! 오케이. 자, 짠! 오케이.